꿀맛나는세상 춘천식 닭갈비 냉장 일 킬로그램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 완벽한 대용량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신선한 닭고기와 고루 배어있는 양념 덕분에 조리 과정이 간편하고 별도의 양념 없이도 맛있는 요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감칠맛 나는 매운맛이 적당해 누구나 즐길 수 있으며 야채나 떡, 우동사리를 추가하면 더욱 풍성한 한 끼가 됩니다. 소비자들은 조리하기 쉽고 맛있다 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집에서 간편하게 춘천식 닭갈비의 진수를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